잘 먹는다. 안녕하세요. 후이방, 좀 일어나라고 할 때 좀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어. 아니, 후이는 아침에 깨우기 힘들고, 루이는 점심에 깨우기 힘들고. 어? 너희들 둘이 짱구 같아. 그럼 땡이야? 땡? 그럼 땡? 움직여라 땡. 아, 후이가 오는구나. 그렇지. 후이 자리 잘 잡았네. 후이 자리 잘 잡았어. 자, 후이 여기 보세요. 후이야, 너 아침에 그렇게 일어나기 힘든 이유가 뭐야? 너 저녁에 뭐 하냐? 어이? 저녁에 핸드폰 가지고 밤새 놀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? 자, 후이는 아침잠이 많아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요. 루이는 점심잠이 많아요. 그래서 점심때 일어나지 않고 오랫동안. <laughs> 루이 후이, 와우, 올해는 너희들 기대된다. 어? 쑥쑥 자라는 게 눈에 보여. 우리 루이 후이 올해가 지나면 백 킬로그램가 넘을 것 같아. 와우. 음, 그걸 한꺼번에 다 가지고 간다고. 어우, 먹는 모습은 언니보다 더 다부진데요, 우리 후이씨. 맛있어. <laughs> 어우, 자세 지대로 잡았는데, 후이. 멋져, 멋져. 이뻐용. 후이 이뻐용. 맛있게 많이 먹어라. 후이 일어났으면 좋겠어. 어, 후이가 이십, 삼십 분씩 기다리잖아, 언니 일어나라고.
아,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판다는 할아버지가 깨울 때 빨리 일어나는 판다예요, 루이씨. 자, 루이는 올해 목표를 할아버지가 깨울 때 빨리 일어나기로 하나 세워라. 알겠니? 루이의 올해 목표, 할아버지가 깨울 때 빨리 일어나기. 아유, 이뻐라. 야, 루이 후이, 너희들은 뭘 해도 이렇게 이쁘다니.